전에 진짜로 한번 잘라그러는데 집에서 와 이게 이게 잘 잘라그러는데 집에서 막 소리 소리 나는 거야 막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 막 누가 막집 뒤지는 소리 가 나는 거야 안방에 누워 있는데 뭐지 도둑인가 하고선 겼어 아, 아, 도둑인가 하고선 근데 쫄아가지고 막 그랬었어 무기도 없었어 심지어. 한 방에 무기도 없었다. 도둑이면 어떻게 힘조이랑 같이 자고 있는데 어, 겨, 경찰을 부르더라도 어, 내가 보호해야 될거 아니야? 집안 우리 집을 지켜야 될거 아닙니까? 데니로즈 우리 집을 지켜야 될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씨, 군대 무서웠거든. 그래서 내가 진짜 용기를 내 가지고. 마루로 나갔어요 아, 마루로 나갔어요 그래막 무기도 없이 그냥 슬금슬금 나갔다 무서워가지고 너무 무섭잖아 근데 무기도 없는데 됐어 나 알고 보니까 미세가 욕조에서 막 혼자서 장난감 가지고 비비적 비적 비비적 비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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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적 <목소리> 되는 소리였어 미 <그치. 웃음> <laughs> 어.. 미세가 그 고양이가 어 욕조에서 막 장난감 가지고 가지고 막 아주 뒹굴뒹굴 하고 있는 거야. 아, 어. <laughs> 아, <laughs> 아 어렵다. 이거 스쿼드가 너무 좋다. 어 미세가 막 비비적 비비적 돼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그 후로 안방에다가 방망이 하나 갖다 놨어요. 야구방망이. 쇠방망이 튼튼한 거야요 어. <laughs> 비상시에 <웃음> 비상시에 응, 음, 쉬어도 뭔일 뭐, 뭐 있으면 그걸 두고 나가야 될 거에요.